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다팁형 메이크업 아티스트 전원우입니다. AI 친구들과 함께하는 메이크업 두 번째 시간, 남자의 눈썹인데요. 여자들에게 아이라인이 있다면 남자들에겐 눈썹이 있습니다. 그만큼 눈썹이 잘생김과 인상에 주는 영향이 큰데요. 오늘은 남자의 눈썹 trimming, tweezing, 깎는 법 등의 손질부터 요즘 유행하는 눈썹 그리기까지 한 방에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들의 눈썹은 보통 여성들에 비해 더 진하고 넓게 자라기 때문에 손질이 더욱 중요합니다. 먼저 남성 눈썹의 기본 형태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. 첫 번째로 눈썹 앞머리와 끝부분은 수평선상에 있고, 두 번째, 콧방울에서 눈꼬리의 연장선에 눈썹 끝이 오게 되고요. 세 번째, 콧방울에서 눈 3분의 2 지점의 연장선에 눈썹 산 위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는 기본형의 눈썹을 바탕으로 손질법으로 넘어갈 텐데요. 본인의 눈썹 결을 억지로 바꾸지 않고 기본형의 모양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underline trimming이 가장 중요한데요. 가위의 절단면이 반드시 수평이 되어야 정확한 형태로 underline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가위날이 세워지면 라인이 울퉁불퉁하게 되니까 꼭 주의하세요. 두 번째, 길이 손질인데요. 눈썹의 길이가 같아지는 순간 잔디 손질한 것처럼 보여져 눈썹의 예쁜 결이 다 사라집니다. 앞머리는 90도 수직으로 브로우를 세워주고 커트해주고, 중간에 결이 바뀌는 부분은 45도 방향으로 빗어준 후 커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질 방향 꼭 기억하세요. underline은 가위날 수평, 앞머리 빗질 90도 수직, 중간 빗질 45도 대각선. 전체 쉐입을 잡았다면 이제는 잔털 제거입니다. 첫 번째, 가장 깔끔하고 오래 지속되는 방법은 바로 tweezing, 족집게입니다. Tweezing을 쉽게 생각해 그냥 잡아당긴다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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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반드시 뽑고자 하는 방향 반대편에 손가락으로 텐션을 주고 눈썹결 그대로 잡아당기면 통증도 없고 모근까지 깔끔하게 뽑힙니다. 그리고 트위저의 끝은 계속 소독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. 두 번째는 눈썹 칼로 깎아주는 것인데요. 트위저와는 반대 방향으로 텐션을 잡아주고 눈썹 결 반대 방향으로 밀어줘야 깔끔하게 완성됩니다. 여러분이 면도하시는 것과 원리가 똑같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요즘 눈썹 그리는 트렌드인데요. 자연스러움이 강조되다 보니 눈썹의 아웃라인이 강조되기보다는 인라인의 방향성과 균형이 더 중시되고 있습니다.
눈썹 안쪽 라인을 중심으로 외곽선으로 갈수록 자연스러운 블러 처리가 되는 것이죠. 바로 이렇게 말이죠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이제 손질부터 그리기까지 연습을 통해 멋진 눈썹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까지 화다팁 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